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지오지입니다. 마블 앤 더 우드 무료 배포. 지오지에서 신비로운 메트로바니아 게임 마블 앤 더 우드를 무료 배포 중입니다. 게임스 레이더입니다. 밸브의 디지털 카드 게임 아티팩트 리부트 규모는 너무 커서 내부적으로 아티팩트 투라고 부를 정도다. 엣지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밸브의 씨이오 게이브 뉴웰이 이천십팔 년 출시한 아티팩트의 실패에 대해 돌아봤습니다. 뉴웰은 아티팩트가 흥미롭게 실패했다고 말했습니다. 나오자마자 첫 라운드에서 실패했으니까요. 밸브 직원 모두가 놀랐는데요. 정말 강력한 제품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즉, 성공할 줄 알았다는 거죠. 개발진은 실험을 감행했고 그건 부정적인 결과를 얻었습니다. 이제는 그렇다면 거기서 뭔가를 배워 새로운 걸 시도해볼 때입니다. 그게 바로 현재 아티팩트 팀이 하고 있는 일이죠. 무엇이 잘못됐었는지, 어쩌다 그렇게 만들게 됐는지를 점검할 겁니다. 그리고 그걸 고친 후 다시 한번 시도해볼 겁니다. 내부적으로 이 작업은 아티팩트 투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이 완전한 후속작을 내겠다는 건지, 노맨즈 스카이 스타일로 컴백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완전히 다른 그 무엇인지는 불분명합니다. 다만 뉴웰은 현재 아티팩트 작업은 소비자와 시장을 충분히 설득할 만한 대형 리부트라고 강조했습니다. 피씨게이머입니다. 에픽과의 경쟁은 모두에게 이득이라고 게이브 뉴웰이 말하다. 엣지 매거진과의 인터뷰에서 게이브 뉴웰은 게임 상점 경쟁은 모두에게 좋다고 말했습니다. 경쟁이 자신들을 공정하게 만들며 나머지 모두도 공정하게 한다면서요. 하지만 단기에는 나빠 보일 수 있습니다. 우린 경쟁이 시작될 때 쟤들이 괜히 시끄럽게 하는구나, 쟤들이 우리를 나쁘게 보이게 하는구나 불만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 모두가 이득입니다. 경쟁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각을 하도록 만들고 규율을 강요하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경쟁이 발생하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사람들을 붙잡아둘지 내 사업에 대해 점검해 봐야 합니다. 도전이 생기는 거죠. 흥미롭게도 뉴웰은 경쟁이 밸브를 신경 쓰이게 하는 게 아니라 경쟁을 죽이려는 시도가 밸브를 신경 쓰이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뉴웰은 애플 스토어를 예로 들었지만 그의 발언은 조용히 에픽을 겨냥한 거라는 건 명백합니다. 에픽 스토어는 매우 선택적으로 상점에 들어올 게임을 정합니다. 하지만 스팀은 완전 정반대의 접근법을 취하고 있습니다. 거의 무제한으로 아무 개발자나 스팀의 게임을 낼 수 있도록 하고 있죠. 뉴웰은 우리를 더 무섭게 하는 건 사람들이 애플의 모델과 사랑에 빠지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애플은 모든 걸 통제하는 모델을 채택하고 있고 모든 것에 결정권을 갖는 얼굴 없는 관료주의를 갖고 있습니다. 즉 애플의 얼굴 없는 관료는 그들이 원하지 않으면 우리의 상품이 시장에 진입하는 걸 막을 수 있거나 소프트웨어의 부가가치를 최소화하는 방식으로 상점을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뉴웰은 에픽 때문에 스팀이 더 나아졌다고 직접적으로 말하진 않았지만 에픽이 등장한 후 이천십구 년은 밸브가 아주 왕성히 활동한 해입니다. 몇 년 만에 새 스팀 라이브러리를 선보였고요. 또 스팀 리모트 플레이와 리모트 플레이 투게더도 도입했습니다. 그리고 검색과 발견 도구를 업데이트했고 스팀 랩을 만들어 각종 새 기능들을 시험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팀은 최고 동접자 이천만 명을 돌파하며 잘 나가는 중입니다. 피씨게임즈 N입니다. 게이브 뉴웰은 그냥 계속 도타투를 한다. 아이지엔과의 인터뷰에서 게이브 뉴웰과 밸브의 프로그래머 로빈 워커는 도타투 빼고 작년에 어떤 게임을 즐겨 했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뉴웰이 도타투를 많이 한다는 건 유명하기 때문에 도타투를 빼고 답해달라고 아이지엔이 물은 겁니다. 둘은 이 질문에 웃고는 워커가 대답했습니다. 뉴웰은 나는 왜 도타투 말고 다른 게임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난 그저 계속 도타투를 할 거야. 라고 말하곤 한다네요. 뉴웰의 말을 듣고 워커는 아니 세상에 얼마나 좋은 게임이 많은데 도타투 말고 아무것도 안 한다니 정말 슬픈 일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뉴웰이 도타투만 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오웰이라는 게임과 슬레이 더 스파이어도 했다는군요. 유에스게이머입니다. 플스파이브와 엑스박스 시리즈 X 스펙 공개는 개발자에게는 의미 있지 플레이어에게는 아니다. 이번 주 차세대 플스와 엑스박스 스펙 공개는 숫자만 보면 엠에스의 승리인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소니는 커스텀 하드웨어로 병목 현상을 없앨 수 있다는 걸 보였고 새로운 쓰리디 오디오 기술도 선보였습니다. 그 외에는 새 게임 발표도 없었고 가격 발표도 없었습니다. 그저 이런저런 스펙 숫자들이 있었는데요. 이건 개발자들에게는 의미 있지 나머지 게이머들에게는 그리 의미 있는 숫자는 아니라네요. 하지만 편을 갈라 각자 좋아하는 메가기업 편에 서서 싸우기 좋아하는 온라인상의 화난 전사들에게는 사느냐 죽느냐의 문제였습니다. 요약하자면 아직 사람들의 구매 결정에 결정적으로 중요한 정보는 나온 것도 없다네요. 로딩 시간이 줄어든다는 건 좋은 일이지만요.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왜 플스파이브의 스펙은 오해를 살 수 있는가? 테라플롭은 최대 성능 아웃풋을 측정하는 가장 널리 쓰이는 수치입니다. 다시 말해 이론적으로 테라플롭은 지피유가 뽑아낼 수 있는 최대 잠재력을 나타냅니다. 소니는 플스파이브가 십 점 삼 테라플롭의 성능을 낸다고 했는데요. 플스파이브는 가변 clock이라는 게 중요합니다. 더블유씨씨에프 테크 분석에 의하면 플스파이브는 실제로는 구 점 이 테라플롭 수준에서 작동할 겁니다. 반면 엑스박스는 십이 점 일 테라플롭 고정인데요. 소니식으로 가변 clock을 계산하면 무려 십사 점 육 테라플롭이라는 수치가 나옵니다. 이걸 피씨 그래픽카드와 비교해보면 다음과 같은 표가 나옵니다. 플스파이브는 라데온 오천칠백 엑스티보다도 낮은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반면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알티엑스 이공팔공 슈퍼보다는 위에, 알티엑스 이공팔공 티아이보다는 아래에 위치해 있습니다.
블룸버그는 플스파이브의 가격을 낮으면 삼백구십구 달러, 높으면 사백칠십 달러로 예상했고 엑스박스 시리즈 X는 사백구십구 달러가 될 거라 예상했는데요. 그 가격을 기준으로 가성비를 계산해 볼 수도 있습니다. 달러당 성능에서 엑스박스가 가장 높은 수치를 나타내는군요. 다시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우린 플스파이브가 콘솔 사상 가장 혁명적인 제품이 되는 걸 일 년 내로 지켜보게 될 것이다. 플스파이브 스펙은 엑스박스 시리즈 X 스펙 수준에는 못 미칠지 모릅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개발자들이 소니의 차세대 콘솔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레디 앳 던 스튜디오의 최고기술 책임자 안드레아 페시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 년 안으로 게이머들은 플스파이브에 완전 감사하게 될 거라는데 오백 원 건다고요. 플스파이브는 가정용 콘솔 사상 가장 혁명적인 제품 중 하나가 될 거라면서요. 그때 되면 teraflop이 어쩌고 기타 등등 스펙이 어쩌고 하는데 열을 냈던 게 우습게 느껴질 겁니다. 페시노는 이렇게 의견을 밝힌 게 콘솔 전쟁에 기름을 붓고자 하는 게 아님을 분명히 했습니다. 오히려 스펙에 초점을 맞추는 게 큰 그림을 못 보게 한다는 걸 지적한 겁니다. 콘솔은 스펙의 합 이상입니다. 물론 순수 하드웨어 성능의 향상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abstraction, 에이피아이, integration, 그리고 무엇보다 아키텍처가 더 중요합니다. 바로 이 분야가 수학 체감의 시대에 가장 혁신을 이룰 수 있는 분야인 겁니다. 그러니 숫자만 보는 건 중요한 큰 그림을 놓치는 겁니다. 플스파이브는 개발자들에게 게임을 개발하는 데 있어 여러 가지 새로운 방식이 가능하도록 해주었습니다. 특히 규모가 큰 게임에 말이죠. 페시노가 플스파이브에 흥분하는 것도 바로 이 이유 때문입니다. 페시노는 나는 비교를 위해 이 글을 쓴 게 아니며 나의 플스파이브에 대한 낙관을 공유하기 위해 이 글을 썼다며 말을 마쳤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페시노뿐 아니라 여러 개발자들이 플스파이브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너티독의 전 technical art director 앤드류 막시모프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해상도 버전의 어떤 에셋이라도 즉각 로드할 수 있다는 건 모든 나무에 쓰리디 나무 껍질과 이끼와 거길 기어다니는 개미를 구현할 수 있다는 걸 뜻한다고요. 필요하면 말이죠. 그것도 엄청난 추가 예산 없이도요. 그러면서 플스파이브가 굉장할 거라 말했습니다. 전 엑스박스 마케팅 디렉터 엘버트 페넬로도 자신은 솔직히 소니가 매우 현명한 움직임을 보였다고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오히려 소니가 구 teraflop 이상의 스펙을 발표할 거라 전혀 생각하지 않았기에 실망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플스파이브 가격이 삼백구십구 달러로 책정된다면 정말 괜찮을 거라고 말했네요. 다시 더블유씨씨에프 테크입니다. 스펙 차이에도 불구하고 여러 개발자가 플스파이브가 엑스박스 시리즈 X보다 여러모로 우월하다고 말하고 있다.
코타쿠의 제이슨 슈라이어 기자는 게임업계 최고의 정보통들을 거느리고 있고 그 소스가 대부분 믿을 수 있는 것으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런 슈라이어가 최근 코타쿠 팟캐스트에 출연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모두가 스펙을 들여다보며 플스파이브의 십 점 이 teraflop과 엑스박스 시리즈 X의 십이 teraflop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플스파이브로 작업 중인 개발자들은 내게 거의 만장일치로 이렇게 말해왔습니다. 플스파이브는 짐승 같은 물건이야. 우리가 써본 최고로 멋진 하드웨어 중 하나라니까. 혁명적인 점이 어마어마하게 많아. 또한 개발자들의 일반적인 의견은 두 콘솔 모두 극도로 강력하고 둘 다 여러모로 매우 비슷하다는 겁니다. 하지만 멋진 방식으로 그걸 다르게 구현했죠. 두 콘솔 모두 엄청나게 인상적인 기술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소니가 프리젠테이션을 그렇게 함으로써 엑스박스 시리즈 X가 플스파이브보다 훨씬 강력하다는 이야기가 퍼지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 이건 소니의 치명적 잘못입니다. 플스파이브가 더 싼 가격으로 나오거나 킬러 타이틀이 출시 때 나온다면 상황이 반전될 수도 있겠지만 지금만 봐서는 소니가 대실수를 범한 것 같습니다. 지난 수년간 현명한 선택을 해왔으면서도 말이죠. 실제로 두 콘솔로 작업 중인 개발자들에게 이야기를 들어보면 teraflop 숫자에도 불구하고 엑스박스 시리즈 X가 플스파이브보다 훨씬 강력한 건 아닙니다. 심지어 오늘도 개발자들로부터 이런 문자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이건 정말 유감스러운 일이다. 플스파이브는 다른 많은 영역에서 훨씬 우월하지만 단지 그 메시지를 지금 당장은 전할 수 없었을 뿐이다. 또 소니의 프리젠테이션이 있은 후 몇 시간 안에 적어도 서로 다른 세 명의 개발자로부터 이런 말도 들었습니다. 지금 본 서류상 스펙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플스파이브가 아주 많은 방식으로 더 우월한 하드웨어다. 하지만 어쨌든 소니는 큰 실수를 했고 앞으로 사람들은 몇 주 혹은 몇 개월 이상 엑스박스 시리즈 X가 얼마나 플스파이브를 모든 면에서 압살하는지 계속 얘기할 거라네요. 결국 진실은 실제 게임을 돌려봐야 알 거라고 기사는 말했습니다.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의 모험레였습니다.